이게 털려있어요.
방에 미련 없으니까 바로. 아, 오른쪽 다리가 개꿀이겠네.
개꿀 개꿀. 우측 다리 개꿀. 좌측 다리 개꿀. <clears throat>
쏘고 싶다.
야구하고 싶다.
배 잡을까?
아니, 밀배 짱 먹고 파밍이 필요해요?
5탄 많이 있는데 드릴게요. 오세요. 나 무서워.
간다.
네?
보급 먹으러 가려고.
보고 어딨어?
AR 대용량 탄창 필요하세요?
네. 데킥, 데킥.
네.
대용량은 있어요.
네.
해도 되지.
아, 그러잖아.
아니요, 마데카솔.
뭐 나왔나요?
그로자, 그로자.
그러죠.
음.
애들 잡아서 7탄을 먹어야 되겠구만.
응, 응.
한곡 있네.
꼭 뒤치기라고 할까요?
예, 지금 일단 3명.
네.
안 보여, 안 보여. 오씨, 뭐야.
오, 네.
날샤, 뚝배기, 쌀국수, 뚝배기,
오이씨, 뭐야. 어디서 쏘는데?
쌀국수, 뚝배기,
W 쪽으로 가볼게요.
뚝배기, 빰빰빰빰빰빠밤. 따라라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빰빰빰빰
또,
아우, 뭐야. 어디서 쏘는 거야?
뚝배기 간다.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 왠지? 어디 있어요? 다리 있어요?
바다 쪽에 한 명 있고,
아, 바다 쪽 맞죠? 바다 쪽 같더라.
네.
씨.
한 놈 입고 나왔다. 왼쪽 나무 붙었어요.
제 쪽에 붙었던 거죠.
바다 밑으로.
아니, 아니, 아니. 그 밑에 내려와, 해안가 내려왔어요.
해안가
내려왔어.
와야 되는데.
아직 다리에 나무는 있어요.
네.
오, 머리 맞았다.
어우, 어, 뚝이 날라갔고.
저게 안 맞아? 헤드가?
헤드 많은데 삼뚝이.
아니요, 한 명, 헤드 안, 없던데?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잘 쏴?
렌더링이 안 됐나?
뭐 어디 쏘는 거예요, 지금?
그, 다리 밑에.
다리 쪽에서도 한 명 쏘고,
해안가,
해안가. 200m 나야 되나?
그럼.
기절. 해안가는 잡히고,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해안가 하나 더. 방금 우컨님 잡은데 하나 더. 보이죠? 그, 잠깐 머리 살짝 나오네.
네, 봤음. 아, 일단 폐차에 하나 있고, 언덕 밑에 둘 있고.
바로 앞에. 우컨님 바로 앞에.
기절이에요. Hello, friend. Hello. How are you?
오, 그러자.
Don't leave me. Double cheese gone. Don't leave me. Come back here. 아, 왼쪽, 왼쪽 나무, 왼쪽 나무, 왼쪽 나무.
오른쪽에도 있는데?
저 가야 돼?
양각이네.
가야 돼?
일단 저는 양각.
Hello, man. Hello, man.
일단 넘어가실래요?
I'm here.
만만님?
I'm here.
다 컷.
그지?
Hey, what are you doing? 왜 머리를 내밀어?
아, 저거 씨, 몇 미터야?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제가 봐드릴? 잠시만 봅시다. 200, 200, 300. 300에 한 낙차, 저, 고저차 감안하면은 200 쏘셔도 될 것 같은데? 250.
언덕 밑에 있던 애들 둘 다 기절.
345쪽에 한 명 있어.
핑으로 찍어주실래요? 저 지금.
이쪽에.
우커님 쪽에서 3, 60. 뒤졌고.
구상 있으세요?
네, 여기. 하나만 줘. 하나만. 아, 나 하나만.
네네. 하나 드릴게요.
쟤네 팀 아직 한 명 남았잖아요.
거기 다시 떨궈놨어요.
아, 저기 빨간 핑에 있다고?
네.
다른 팀, 다른 애. 찐이네. 좀 더 앞으로.
우리도 가야 되는데?
네.
가면 되죠.
제 거 선견지명 보셨습니까?
오, 씨발.
제 시체 센터에 있습니다, 무려.
후덜덜.
오, 일도 안 궁금.
오, 뭐야. 내릴까요?
잠시만요.
집 먹을까? 집 먹는 게 낫지 않나, 근데?
잘 모르겠어요, 지금. 네.
밀베요? 밀베 지금 먹을 데 어디 있어요?
온 애들, 예, 온 애들 따먹는 맛이 있는데 뭐하러 집을 먹어요?
아, 나 지금 탄낙차 때문에 짱나서 못하겠어.
밀베 저기 안에는 먹을 집이 없어요. 아, 오메프님 한 1000시간 더 하셔야겠네.
예, 아직 8배 1000시간 못하겠습니다. 어렵네요.
15방향에 있어요. 뛰어요.
인.
음.
거기 자리 좋네요, 여기. 분지 지형이라. <clears throat> 이거는 철조망 먹어야 된다.
저 차 온다.
NE60 노란 다시야. 지나가요. 쭉 간다. 어? 뭐야 얘. 한 명. 한 명, 한 명.
네, 잡았어.
Ohmyfoot님 너무 신나게 갈기시는데?
탄이 좀 많아.
아까 얘가 스크스 쓴 앤가?
걔 뭐 입고 있어요? 코트 입고 있어요?
아니, 안 입고 있어요.
얘 아니에요. M4 두 자루 들고 있네.
얘 아닌 듯.
오, 쏜다.
어느 쪽이에요?
쟤네
아, 저 밑에, 바로 밑에.
60, 60, 75, 2. 니마? OMF 니마?
아씨, 한 대.
이스트 105 잡혔어요.
아, 개빡치네 진짜.
아, 확인.
도로 건넌다.
개새끼.
사망, 사망.
어, 사망이네.
하시에 베이비. 30초. 시간은 여유로운데
밑으로 붙어야 되나?
아마 다운원이 K 쪽으로 잡힐 것 같아요.
미리 뛸까? 어떻게 해요, 워크님?
저는 차를 타고 갑니다.
덜덜. 저도.
차가 너무, 넘어질 뻔했다.
고고. 붙어요? 어떻게? 그만, 그만, 그만. <clears throat> 뒤만 보죠.
엥? 자리 너무 안 좋은데?
뱅뱅뱅.
한 명 뛰어요.
60.
마트마님 쪽에 바로 있어요. 75, 60, 70.
네, 65, 60쪽.
엥, 오카님, 실합니까?
어디야? 어디 쏘는 거예요?
철조망, 철조망. 붙었어요. 철조망 앞에 붙었어. 바로 사망, 바로 사망.
아, 죽었다.
아, 이거 씨, 총 왜 이래 안 맞냐? 단지 연사용 총인가?
아,
비겁한 변명입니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7, 4명 남았다.
설마 저게 한 팀은 아니겠지. 네 명이.
분리종, SE. 별로 오지 마시죠. 그냥 저 던지는 그건데, 지금.
아, 진짜요?
예. 초록핀 쪽에 둘이 있었어요.
네.
나머지 둘. 왔다. 이쪽으로, 내 쪽으로 깎는다. 이쪽에 있어요.
아, 아,
우리 자리 좋아.
내 앞에 있어. 내 앞에 있어.
확인.
네. 확인.
뒤에 더 있어요. 그 구조물 뒤에 더 있어, 또 있어요. 한 명 더. 그 노란 핀에.
얘 나보고 돌았거든요, 지금.
Ohmyfoot님 돌아야 된다.
돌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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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요, 기다려. 원 좋네, 원 좋네. 가지 마.
아이고.
아이씨. 핀으로 찍어드립죠. 초록핀.
다른 애요, 다른 애. Ohmyfoot님 바로 있어요. 노란 핀에 바로 있어요.
딴 팀이야.
오른쪽, 오른쪽 돌았다. 네. 밖으로, 밖으로. 예, 앉아봐요, 앉아봐. 거기 오른쪽, 여기 바로 있을 거거든요. 조심.
노란 핀 제 꼬로봐 보고, 아이고, 이거 초록핀 확인했죠?
아, 그냥 원 안에 들어가요, 원 안에. 맞다. 그럼 앞에 들어야지.
아, 맞다, 맞다, 맞다.
이렇게, 이렇게. 들키면 안 돼, 들키면 안 돼. 그래서, 22.
저 위치 들켰어요.
오른쪽으로 가봐요. 아, 못 쏜다. 오른쪽 조심, 오른쪽 조심.
졌다. 라스트. 이거 초록ping, 초록ping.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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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초록핀 이제 라스트. 2대2. 바로, 바로 안으로, 안으로 해. 폐차 뒤로, 폐차 뒤로.
우에도 있다. 우측에 아까 잡았던 애. 그쪽에도. 보이죠? 저 밖에.
네.
앉아있는 거 보여?
아니, 아니, 이거 일어나서 쏴줬어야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아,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아, <clears throat> 오른쪽, 오른쪽 봐야 돼요.
나이스.
나이스.
어, 이겼다. 개꿀. <clears throat>